짬뽕 되게 많다.
부럽다.
어우. 나는 그냥 탕수육을 많이 주는 게 좋은데.
빨리 먹어요.
아.
알겠습니다.
부먹?
부먹이요.
왜 부먹이야?
탕수육은 부먹이죠. 탕수육은 원래 부어 먹으라고 있는 거예요.
아.
아빠 찍먹이에요?
아니야, 아빠는 그냥 다 먹어.
근데요.
야, 그래도 같이 먹는 사람한테 의견은 물어봐야 될 거 아니야.
원래 의견 묻기 전에 부어야 일단은 선빵을 치.
음. 진짜 짜장과 짬뽕은 웬만하면 맛있는 것 같아.
음. 치킨은 완전 천차만별이거든요.
음.
짜장면은 웬만하면 다 맛있어요.
아. 나 이렇게 부어 먹으면 눅눅하잖아.
후라이드와 양념 있죠?
어.
이건 원래 양념이에요. 사람들이 후라이드, 후라이드를 양념에다 찍어 먹는 거랑 그런 똑같은 거예요.
컴퓨터와 정보 교환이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.
그러니까 네 말은 이건 애시당초 양념이다.
네.
양념치킨을 시킨 거다.
그죠?
그럼 배달 올 때 부어서 오지 왜 따로 와?
그러니까 왜, 왜 따로 오냐고요. 그게 문제예요.
후라이드를 시킨 거잖아.
아니에요. 양념을 시켰는데 후라이드랑 양념이 따로 온 거라니까요. 잘못된 배달이에요.
모든 중국집이 다 그러는데?
여론이 그래서 그래요. 사람들이 민심이 이렇게 돼 있으니까.
아, 민심이 그러면 그쪽으로 가야지.
음, 옛날에 안 그랬잖아요.
전송이 실패하였습니다.
옛날에 어떻게 나왔는데?
부어서.
옛날에 부어서 나왔다고?
으흠.
옛날이 언제야?
제가 태어나기 전에.
너 태어나기 전에? 태어나기 전에 이거 따로따로 나왔는데?
음. 아빠 태어나기 전에.
응?
아빠 태어나기 전에. 탕수육이라는 게 원래 그런 거예요. 탕수육의 정의가 그래요.
탕수육의 정의가 그렇다고?
음.
어, 어디에 그렇게 정의가 돼 있어요?
인터넷에서 봤어요.
찾아봐.
봐봐요. 고기튀 탕수육. 고기튀김에 새큼, 새큼하게 끓인 녹말 새초, 채소 소스를 끼얹은 중국 요리. 끼얹은 부먹. 봐봐요. 여기도 부먹으로 돼 있네요. 이렇게 부먹으로 나와 있네요. 사진도.
이거 논란의 여지가 있다 또.
그냥 찍먹은 잘못된 거예요.
너 이거, 너 이거 보는 <laughs> 찍먹 하시는 분들한테 어떡하려고 너 지금 뭔 소리를 하는 거야? 취향에 따라 그냥 <laughs> 원하시는 대로 드세요.
그럼 제가, 제가 뭐가 돼요?
안녕히 가세요.